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은 리사이클 홀딩스의 4분기 실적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 요 영상이 끝나면 아마 소파에도 제가 바로 올려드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리사이클 홀딩스 주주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자, Life cycle at a glance라고 해가지고 일단 대략적으로 요약본입니다. 요약 보면 일단 뭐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현재 한 580 million 달러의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객은, 아니 고객이 아니죠. 직원들은 많이 늘어가지고 벌써 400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globally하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뭐 spoke와 hub가 지금 통합해서 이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것들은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spoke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poke에다가 지금 누군가 폐배터리를 갖다 줘야 되죠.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특이한 게 하나가 나타났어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죠. 배터리 만드는 사람, 전기차 사업자, 그 다음에 일반 가전제품 이렇게 세 가지에다가 요번에 하나 새로 된 게 뭐다? 에너지 storage system owner들이 바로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수명이 끝나면 이 그 리사이클 홀딩스에다가 배터리를 갖다 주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2021년까지만 해도 여기 지금 ESS가 3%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ESS에서 나오는 지금 폐배터리 물량이 거의 4분의 1을 차지할 만큼 에너지 저장 장치에서 굉장히 폐배터리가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한 가지 좀 걱정이 있었어요. 왜냐면 리사이클 홀딩스가 폐배터리를 이제 분쇄하기 전에 자동차에서 폐배터리를 ESS에서 쓰고 그리고 나서 이것도 이제 다 쓰면은 저는 리사이클 홀딩스에 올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 뭐 이게 ESS가 뭐 한 2024년에서 들어가면 2027년쯤에나 ESS에 있는 배터리가 리사이클 홀딩스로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부터 지금 ESS에서 배터리가 리사이클 홀딩스로 넘어오고 있다는 게 저는 약간 조금 안도를 했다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일단 요 뉴스를 보면 이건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여기 지금 전기차 폐배터리가 한 2025년도부터 발생을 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그전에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2025년부터 이 ESS에 이제 장착이 다시 돼서 여기서 한 2, 3년 쓰고 나오면 한 2027년, 2028년이나 돼야 정말 이 EV에 썼던 폐배터리가 리사이클 홀딩스로 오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요거는 약간 제 기우였던 것 같습니다. ESS 배터리 다 오고 있다는 거 희소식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뭐 배터리 supply chain이라 그래가지고 뭐 코발트 많이 나는 데가 콩고, 니켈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러시아, 그 다음에 리튬은 오스트레일리아, 칠레, 차이나 이렇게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코발트랑 이제 니켈이랑 리튬을 이제 정제를 하는데 이것들은 대부분이 다 중국에서 하고 있더라라는 거 여러분 다 아마 들어서 아실 거고, 아, 요거 볼게요. 이게 일단 보조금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뭐 초당적 인프라 법안이 나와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리사이클링 홀딩스가 지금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2023년도 초반에 요거에 대한 이제 발표가 있을 것이고, 동시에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있죠. 이거에 대한 보조금도 2023년도 초반에 이제 발표가 될 건데, 자그마치 이 지금 이 규모가 325 billion 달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 리사이클링 홀딩스가 도대체 과연 얼마를 받을지 이거 좀 많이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domestic closed loop supply chain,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지금 closed 폐쇄된 loop다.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 계속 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배터리를 누군가 만들겠죠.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걸 뭐 핸드폰에도 넣고 자동차에도 넣죠. 다 썼습니다. 폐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누가 가져갑니까? 리사이클링 홀딩스가 핸드폰, 전기자전거, 전기차, 컴퓨터를 다 모아요. 그래서 spoke에서 잘게 부숩니다. 잘게 부숴서 이 블랙 매스라는 것을 허브에 갖다 주고 다시 허브에서 리튬과 코발트와 망간을 다시 만들어내죠. 다시 만들어 놓으면 이걸 다시 배터리 제조업체에 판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 계속 이렇게 뺑뺑이 돈다. 이게 바로 closed loop의 일단 그 개념이라는 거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처음 본 사진인데 여기서 제가 또 뭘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지금 operational 현재 가동 중인 게 애리조나와 앨라배마, 그 다음에 온타리오, 뉴욕이 있다. 그리고 지금 컨스트럭션 예정 중인 게 지금 노르웨이와 Germany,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로체스터 허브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에 뭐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뭐가 사라졌냐면요. 자, 저번 분기까지만 해도 얘네들이 2023년도 하반기에 오하이오 spoke를 줘서 15,000톤을 처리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번에 그게 아주 조용히 싹 사라졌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왜인지는 모르겠고, 다만 여기 지금 1번 영역 있죠. 이렇게 큰 동그라미 1번 영역, 2번 영역, 3번 영역이 있는데 오하이오가 여기 보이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오하이오가 여기 있죠. OHIO라고 1번 영역에 그냥 포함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clears throat> 잘은 모르겠지만 오하이오의 그 spoke가 안 생길 수도 있겠더라 라는 거 한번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알고 계시고, 자, 또 내려가 볼게요. 이것도 이제 처음 보는 슬라이스죠. 이게 뭐냐면 지금 리사이클 홀딩스의 spoke가 어떤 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느냐를 얘기를 해주는 건데, 자, 일단 저 크게 자, 다섯 종류다. 처음에 이제 전극만 있는 배터리, 전극만 있는 배터리는 사실 없겠죠. 그냥 만들다 만 거겠죠. 전극을 이제 어떤 그 배터리 제조사가 야, 리사이클 홀딩스 이거 우리 전극 배터리 만들다가 남은 전극인데 이거 니네가 좀 재활용 좀 해줘 라고 갖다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attery cell assembly, 그러니까 배터리 셀을 아직 이 배터리 껍데기를 씌우지 않은 이 안에 이거 배터리 이것도 갖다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배터리 그냥 셀을 정말 갖다 줄 수도 있을 것이고, 이거를 더 크게 만든 모듈을 갖다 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배터리 팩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어떤 고객사가 어떤 배터리의 상태에 갖고 오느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처리하는 방식이 다 바뀐다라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배터리든지 간에 지금 얘네들이 다 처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터리의 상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배터리의 전극을 가져와도 재활용이 되고 배터리 팩을 가져와도 뭐 이렇게 좀 처리가 되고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처리를 하냐. 만약에 전극을 가지고 왔을 때, electrode가 전극입니다. 전극을 가지고 왔을 때 powder processing을 하고 baling을 한다라고 써있죠. 이 처음 보는 용어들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배터리 셀을 가져오면 main line에서 processing을 하고 dry shredding을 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셀을 가져오면 main line, 그 다음에 배터리 모듈도 main line, 배터리 팩도 main line이다. 요거 제가 설명을 좀 영어로 용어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main line이 뭐냐? 우리가 지금 뭐냐면 리사이클 홀딩스가 지금 그 특허를 가지고 있는 그 지금 우리가 뭐야? 습식 재련 있죠? 그러니까 그 어떤 액체 속에다가 배터리를 그냥 통째로 담그는 겁니다. 근데 이거 담그는 이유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지금 risk of thermal runaway 있죠. 이게 뭐냐면 이거 배터리 터지는 현상 있죠. 이 배터리 터지는 현상을 그 위험을 줄이고자 우리가 이렇게 전해질 이렇게 용액 속에다가 집어넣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main line을 누가 한다? 이 배터리 electrolyte를 가지고 있는 애들 보시면 여기 보시죠. Contain electrolyte 있죠? 이게 뭐냐? Electrolyte입니다. Electrolyte. 이게 지금 보시면 헷갈리셔서 죄송한데 이게 전극이에요. Electrode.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Electrode가 전극이고 electrolyte는 전해질입니다. 이 전해질을 가지고 있는 일단 배터리, 모든 배터리는 main line에서 용액 속에 담가서 분해를 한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죠. Main line 이해 가셨죠? Main line이 뭔지. 자, 두 번째는 뭐냐? Dry shredding. 여기 지금 철자가 빠졌어요. Dry shredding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일단은 전해질이 없는 거, don't contain electrolyte. 그러니까 전해질이 없는 배터리를 대상으로 우리가 얘네들을 말려가지고 잘게 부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습식 그 용액 속에 담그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이 전해질 때문에 배터리가 폭발할까봐 이 안에 넣어가지고 잘게 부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게 main line에서 하는 일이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powder processing. 이거 뭐냐면 electrode 전극 있죠? 이건 전극이죠. 전극을 잘게 부셔가지고 가루처럼 만드는 게 이제 powder processing이다라고 얘기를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baling이 뭐냐? 제가 이걸 좀 이해하는데 좀 별거 아니었는데 오래 걸렸어요. 이게 뭐냐면 큐브 형태로 electro foil 같은 것들을 이제 큐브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운반하기 쉽게 만든다. 이게 결국 사진 가져왔습니다. 요거 있죠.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큐브 모양. 우리가 정육면체잖아요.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잘 포장을 해가지고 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고객한테. 이렇게 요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우리가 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잠시만요.
그래서 electrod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파우더로 만든 다음에 포장을 해서 준다. 이해 가시죠? 배터리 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전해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물에다 담그는 main line processing을 한 다음에 말려갖고 쪼갠다. 요거 이해 가시죠? 배터리 셀도 마찬가지로 전해질이 있으니까 main line을 해야겠죠? 마찬가지로 배터리 모듈, 배터리 팩 모두 전해질이 있기 때문에 main line processing을 한다. 요게 그 설명을 하고 있는 슬라이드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이 지금 보시면 여기 dry shredding, power processing, powder processing, 그다음에 baling, main line 요 시설을 가지고 있는 게 조금씩 다 다르다. 여기 지금 spoke가 쭉 나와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main line 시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온타리오, 뉴욕, 아리조나, 알라바마, 그리고 앞으로 예정 중인 독일이랑 그 노르웨이에서도 <clears throat> 이렇게 할 거다라는 거죠. main line은 다 가지고 있을 거다, 설비를. 그런데 뭐 dry shredding은 굉장히 좀 선택적으로 이제 스포크에 얘네들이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얘네들이 뭐 baling 있죠. 우리가 정육면체로 딱 포장하는 거. 근데 그거는 시설이 온타리오에는 없더라, 아리조나에 없더라, 알라바마에 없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태 현재까지 우리 얘네들이 지금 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는 게 이제 5만 1000톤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 다 지었을 때 9만 6천 톤까지 1년에 처리를 할 수 있더라라는 게 요 표의 설명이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 그 분기보고에서 우리가 이런 사진을 봤습니다. 이런 사진을 보고 우리가 막 구글맵 찾으면서 막 난리 부르스를 쳤죠. 이거 진짜 짓고 있냐 마냐 막 이러면서. 그런데 이제 공장 사진이 실제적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짜잔 나왔어요. 실제 사진입니다. 공중에서 찍은 거. 그래서 뭐 여기 창고 보이고 리튬 시설, 니켈, 코발트, 망간, 뭐 이게 침전 시설, copper, 알루미늄, 뭐 sodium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죠. 이런 것들을 지금 짓고 있는 사진이 바로 요 사진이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창고는 75%까지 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망간 쪽은 foundation complete, 기초공사 끝났다. Leaching, 침전시설도 기초공사 끝났다. Steel, 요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 건물 자재들 쌓아놓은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코발트 쪽은 steel complete, 그러니까 그 외벽 벽 있죠. 그 H빔, 쇠로 된 큰 기둥 같은 거 다 세우고 외벽까지 지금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 근데 조금 안 남은 것 같죠? 그 다음에 니켈은 일단은 기초 이거 H빔만 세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로체스터 허브가 지금 486 million 달러를 쓰기로 했는데, 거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5%를 얘네들이 측정을 했고, 그 중에 현재까지 이제 155 million 달러를 들여서 이렇게 지금 지었더라라는 걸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2023년도 늦게 시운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지금 조금 늦어졌어요. 보시면 좀 뒤에 보여드릴게요. 좀 뒤에 보여드리고, 여기서 또 뭘 얘기하고 있냐. 이제 black mass를 얘네들이 이제 스포크에서 많이 만들잖아요. 그럼 이거를 전략적으로 이제 얘네들이 좀 할 것 같아요. 뭐냐면, 2021년도랑 2022년도에는 black mass를 만드는 족족 팔았습니다. 팔았어요. 돈을 챙겼죠. 근데 이제 허브가 점점점 완성이 돼가요. 그러니까 야, 얘네들 이제 2023년에는 야, 한 반 정도는 팔고 반 정도는 우리가 허브에서 이거 환원해갖고 갖다 팔자 이러면서 약간 좀 이런 전략을 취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2024년도에 허브가 완공이 되면 야, black mass 왜 파냐, 이거 우리가 환원해갖고 우리가 돈 더 많이 먹어야지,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사진도 굉장히 처음 본 사진일 텐데 이게 아마 스포크의 또 어떤 아이디, 그런 약간 뭔가 스포크가 어떻게 운영되고 가동되는지를 좀 힌트를 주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런 배터리 팩이 왔을 때 이게 물 속에 이게 솔루션에다 집어넣는다고 그랬죠. 어떤 액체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폭발 위험을 줄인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갈죠. 갈아가지고 이게 이제 길을 따라 쭉 갑니다. 일단 이게 부시면 일단 폭발 위험은 없어지니까 이제 그 이후에 딱 물에서 빼가지고 이제 길을 따라서 쭉 보내요. 그러면 여기서 스크린을 한번 합니다. 1차 스크린. 이게 그러니까 필터링을 한다 보면 돼요. 여기 보면 경사가 지었죠. 이제 막 이제 부속들이 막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면서 <clears throat> 가벼운 것들은 바람에 휙 날려가지고 플라스틱이 자동적으로 분리가 됩니다. 1차 분리가 되죠. 내려가요. 또 내려갑니다. 여기서 나머지 뭐 포일이라던가 black mass 같은 것들이 다시 한번 분리가 자동적으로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큰 바람을 불 수도 있고 이게 전기력으로 전기 자석으로 걸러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메탈 포일을 걸러낸다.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을 필터를 해가지고 black mass를 만든다 라는 게 모식도입니다. 모식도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온 플라스틱이랑 copper, 알루미늄 같은 것들은 다시 재사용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black mass는 당연히 재사용을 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못 본, 처음 본 이제 그런 환원물들이 나오는데 여기 gypsum이라고 하나요? 이게 바로 석고예요. 석고. 근데 석고는 굉장히 좀 지구상에 많이 흔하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거 뭐 돈 벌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Sodium sulfate라고 그래가지고 황산 나트륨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우리가 기존에 요런 것들만 봤는데 요런 게 좀 추가가 됐다. 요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좀 delay가 좀 됐다고, 이제 지연이 좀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 전 사진이에요. 전 스케줄. 여기 보시면 이게 2024년도 전에 2023년도 늦게 커미션, 시운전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나온 거 보면 커미션이 완전히 2024년까지 다 넘어갔어요. 여기 원래 있었는데 그러니까 뒤로 미뤄졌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여기 지금 뭐 컨스트럭션 건설, 와, 잠깐만.
그렇죠.
네, 깜짝 놀랐죠. 일단 그래서 건설 관련된 시설, 건설 관련된 스케줄들이 굉장히 뒤로 밀렸다. 여기서 끝났던 게 지금 여기 와 있죠. 보시면 제가 줄을 잘못 걷나? 이렇게 10일. 이 10일이라는 게 이제 그 토목공사를 말을 하는 건데, 지금 여기 있던 게 이만큼 늘어났죠. 기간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초 3분기 예상했던 것보다 약간 그 허브의 시운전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건 우리가 좀 예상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black mass production에 대해서 한번 좀 보고 또 돈을 얼만큼 벌었는지 보면 2026, 2020년, 2021년, 2022년 black mass production이 굉장히 크게 늘어났다라는 것이고, 뭐 처음에 226톤에서 현재 지금 4020톤, 3톤을 만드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revenue도 뭐 0.8 million 달러밖에 되지 않았지만 2022년 되니까 13.4 million 달러로 늘어났다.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뭐 스포크 짓고 이런 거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제 그 세전 영업이익은 굉장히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냥 우리 <laughs> 딸이 옆에 있는데 그냥 할게요. 자, 그래서 2021년, 2022년 보면 지금 자산이 680 million 달러가 있고요.
그게 뭐야?
그리고 이제 그 <laughs> 부채는 388 million 달러가 있어서 일단 얘네들이 한 1분기에 70 million 달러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2023년도, 2024년도를 버틸 수 있는 자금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 이게 나와요. 이제 주식에 관련해서 나오는데 일단 total share가 나옵니다. total 이제 유통 주식수가 나오는데 1억 7,500만 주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2022년도 일단은 이런 것들 우리가 나중에 희석될 거를 다 따져봤더니 2억 1,100만 주 정도가 되더라. 그런데 이제 이 중에는 전환사채도 있고 스탁 옵션도 있고 RSU도 있다. 이거 RSU는 제가 며칠 얼마 전에 소파이 말씀드리면서 이거 stock based compensation에 대해서 거의 거의 강의를 해드렸죠. 이거 RSU와 performance stock unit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RSU든 PSU든 얘네들 실적이 안 나오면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면 임원진들도 개털이다. 돈 못 받는다. 돈 많이 못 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임원진들이 소파이의 주가를 많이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소파이 4분기 실적을 이제 정리를 해드렸는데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잘못 설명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려주시면 일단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4분기 실적 소파이란다. 리사이클 홀딩스 이 정도로 마치고 저는 조금만 쉬고요. 소파이 4분기 실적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